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연일 역대 최고치를 넘어서면서 수도권은 십이일 월요일부터 거리두기 사 단계를 적용하기로 했고 부산과 대전도 이 단계로 강화됐습니다.
특히 전파력이 두 배 이상 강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급증하고 있어서 우려가 큰데요. 풍선 효과로 대구 경북 확산도 시간 문제라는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오는 십이일부터 수도권의 거리두기 최고 단계인 사 단계가 적용됩니다. 식당이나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은 밤 열 시까지만 허용되고 유흥시설은 문을 닫습니다. 오후 여섯 시까지 네 명, 여섯 시 이후 두 명만 허용하는 사적 모임 제한은 내일부터 바로 적용합니다. 부산과 대전도 확진자가 늘면서 어제부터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올라갔습니다. 대구는 지난 오월 유흥주점 집단 감염을 포함해 다른 지역 방역이 강화될 때마다 확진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부산이 지금 현재 상당히 위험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 조만간 대구로 넘어오지 않을까라는 저희들 걱정이 있고요.
네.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방역대책단 회의를 하면서 음, 대구의 대책을 좀 더 면밀히 검토해 볼 계획입니다.
예. 활동이 많은 이십, 삼십 대 감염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학교가 방학에 들어가고 여름 휴가철로 접어들면서 지역 간 이동이 늘 수밖에 없습니다. 방역의 가장 큰 불안 요소입니다. 특히 젊은 층은 별다른 증상 없이 감염 통로가 될 수 있어 확산 차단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젊은 분들이 감염원으로 주로 작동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런 분들은 감염되더라도 아주 증상이 경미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혹시 평소에 없던 그런 감기 증상이나 뭐 이런 것들이 발생하시면 혹시 내가 감염되지 않았을까 한번 걱정해 보시고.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이 본격화되고 있지만 전국의 백신 일 차 접종률은 아직 삼십 퍼센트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부산 등 대도시의 유흥시설 운영 제한에 따른 집단 감염 불똥이 대구 경북으로 튀지 않도록 신속하고 선제적인 대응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